원래 금액이 1,060만 원 정도라고 돼 있는데, 안녕하세요, 빽과사전입니다. 오늘은 제가 생계를 유지할 수 있었던 기술이죠. 바로 명품 가방 싸게 사는 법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업계에 있었던 15년 동안 제 축적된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가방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일반 소비자분들은 구찌, 생로랑, 셀린느 같은 명품 브랜드의 가방을 백화점에서 사는 게 자연스러운 일이긴 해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백화점에서 살 때보다 몇십만 원, 많게는 몇백만 원까지 절약할 수 있으니까 집중해서 한번 보시고 구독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떠먹여 드릴게요. 자, 명품 싸게 사기 첫 번째 시리즈, 오늘 소개해드릴 방법은 바로 병행수입 이용하기입니다. 잠깐 잠깐 나가지 마세요. 병행수입이 의류 공구 때문에 부정적 이미지가 어느 정도 있기는 하지만 제 말대로만 하면 가방은 단물만 쏙쏙 빨아들일 수 있습니다. 업자 입장에서 소비자가 어떻게 이용하면 좋은지 말씀드려볼게요. 병행수입이라는 단어를 처음 듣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브랜드가 정해놓은 공식 루트를 통해 들어온 물건이 아니라 다른 루트로 들어온 물건을 판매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생로랑 브랜드 본사에서 공식 수입사인 입생로랑 코리아를 통해 유통되는 물건이 아니라 생로랑에서 공식적으로 임명한 하청업체를 통해 도매업자에게 판매가 되고 그게 국내로 유통되는 게 바로 병행수입 물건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방식이 공식 루트보다 저렴한 걸까요? 공식 루트보다 안 좋은 소재를 사용해서, 아니면 공장에서 병행수입용 상품을 따로 생산을 해서? 아닙니다. 병행수입이 저렴한 이유는 바로 병행수입 업자들은 원하는 명품 아이템을 쏙쏙 골라서 구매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사기 싫은 가방도 좋든 싫든 한 번에 세트로 뭉탱이로 구매해야 되는 시스템이죠. 브랜드들이 보여주는 컬렉션을 보고 업자가 사고 싶어 하면 원하는 상품에 이것저것 많이 더 구매해야 되는 규칙이 있어요. 그래서 병행수입 업자들은 공식 루트보다 싸게 구매했으니 싸게 판매가 가능하고 많이 잘 팔릴 수 있지만 악성 재고들도 동시에 껴안아야 하는 리스크가 좀 있어요. 악성 재고가 끝까지 안 팔리게 되면 거의 사입해온 원가 그대로 판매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뭐 소비자들한테는 thank you인 셈이죠. 설명은 이쯤 하고 내가 원하는 가방을 어떻게 구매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가방 요즘 뭐가 인기가 있지? 셀린느 백을 갖고 싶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셀린느. 자, 첫 번째 공식 홈페이지에서 가격부터 한번 확인을 해야 돼요. 뭐가 이쁜가? 클래식 트리옹프 백, 지금 현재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구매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그러면 백화점에도 있단 소리죠. 구하기 힘든 핸드백은 아니다. 판매가는 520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키워드가 길면은 좀 검색이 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서 최대한 키워드를 짧게 요거를 검색을 한번 같이 해볼게요. 붙여넣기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공식 홈페이지 가격이 이제 520만 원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럼 이 520만 원보단 좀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20만 원.
갑자기 찾으려고 하니까 없네요. 443만원. 눈에 확 띄니까 요거 한번 볼게요. 제일 확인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사이즈 같은 경우에도 22 뭐 이렇게 나와 있죠? 센티미터 단위로 나와 있어요. 자기가 구매하고 싶은 상품이랑 좀 비교를 한번 해봐서 그 상품이 맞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좀 꼼꼼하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요 사이즈는 맞거든요. 그 상품이랑 지금 이 상품이랑은 동일한 상품입니다. 확실히 저렴해요. 아까 전에 이제 520만 원인데 여기 위에 이 상단에 보시면은 원래 금액이 1,060만 원 정도라고 돼 있는데 아까 전에 이제 저랑 검색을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공식 홈페이지 가격이 520만 원이었어요. 약 한 2배 정도 비싸게 측정을 해서 이렇게 할인율이 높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해놨는데 공식 홈페이지 가격을 무조건 확인을 먼저 해봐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서 지금 바로 나오고 있네요. 이제 사진을 좀 보니까요, 현장에서 국내에서 찍어서 업로드를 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요. 구매 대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공식 홈페이지나 이런 곳에서 이제 퍼온 사진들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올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사진으로만 봤었을 때는 이 재고는 현재 한국에 있고 내가 주문하면 못해도 한 3일 뭐 이틀 안에는 받아볼 수 있는 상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리하자면 새 상품이 520만 원이었고 여기서는 약 450만 원이니까 한 70만 원 정도는 좀 절약한 셈이 되겠네요. 어떤가요? 간단하죠? 그런데 병행 수입이 가격은 저렴한 장점은 있는데 구매할 때 좀 유의해야 될 사항이 조금 있어요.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게 가품입니다. 이게 공식 유통망을 통해 바로 소비자에게 오면 가품 가능성이 제로지만 중간 유통 과정이 좀 추가되면 될수록 리스크가 좀 증가하는 건 사실입니다.
대기업에서도 가품이 나오는데 일반 소비자가 어떻게 구분하나요?
이건 되게 좋은 질문인데요. 안심하세요. 명품 가방은 의류보다 가품 구분할 수 있는 장치가 좀 더 많아요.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우선 믿을 만한 업체를 이용하시는 게 좀 좋아요. 빅3 백화점에 입점돼 있거나 물건을 공급해주는 업체들은 신용이 중요하기 때문에 전문 감정까지 한 번 더 거쳐요. 그런 수입품들은 가장 믿을만 하고요. 혹시라도 문제가 생겼었을 때 이 사후 대응에 대해서 완벽하게 처리를 해줘요. 그 다음이 대형 온라인 플랫폼이에요. 국내 플랫폼으로는 머스트잇, 트렌비, 그리고 젠떼, 오케이몰 등 여러 가지가 있고요. 해외에 이제 직구 플랫폼도 있어요. 마이테레사, 24S, 파페치, 네타포르테, 육스 정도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하시는 분들은요?
이게 좀 사실 조금 애매한 부분이기는 해요. 사고 싶은 가방이 엄청 핫해서 여기저기 다 품절이라 이제 구매하기도 힘든데 심지어 가격도 저렴하다. 이건 조금 많이 의심을 해보셔야 되는 포인트기는 해요. 그리고 실제로 저희한테 이제 매입 의뢰가 들어오시는 것들 중에 80% 이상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한 제품들이 은근히 많았어요. 특히 구매 대행. 우선 업체 정보 조회를 통해서 해당 업체가 이제 얼마나 오래됐는지 한번 좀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몇 년 정도면 안전하다고 보세요?
5년.
5년?
5년 정도는 유지를 한 업체여야 업계에서 좀 굴러먹었다라는 <laughs> 얘기를 좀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업체 이름을 네이버, 뭐 구글에서 검색해서 오프라인 매장이 있는지를 한번 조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피레이, 머스트잇 제품을 구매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판매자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고 네이버에 한번 검색을 한번 꼭 해보세요. 가끔 플랫폼보다 자사몰에서 좀 더 싸게 파는 경우도 많아요. 마지막으로 교환, 환불 정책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가품이 발생 시 보상 정책이 따로 있는지, 구매 대행 같은 경우에는 추가 관부가세가 발생하지 않는지 정도만 확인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린 정보들을 이제 다 체크해 봤을 때 모든 조건이 괜찮으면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품 상세 페이지에 뭐 100% 정품이다, 현지 바잉이다, 영수증이 동봉된다, 후기가 또 몇천 개가 막 쌓여 있어요. 믿지 마시고 객관적으로 확인 가능한 정보만이 유일한 단서예요. 제가 이제 알려드린 방법대로 했는데도 너무 헷갈린다, 불안하다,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직접 봐드리고, 혹시 받았는데 정가품이 의심되고 감정까지 원하신다면 우리 구독자 인증만 해주신다면 저희가 무료로 서비스 해드리겠습니다. 정말 뭐 몇십만 건 중에 뭐 한두 건 터진 그런 이제 기사들이 꽤 많아요. 안심하고 이제 병행 수입 제품도 한번 이용해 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명품 싸게 사는 방법 1탄 병행 수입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알려드린 방법은 wholesale 하는 브랜드에만 해당이 되어 에르메스, 루이비통, 샤넬 그냥 백화점 가셔서 사셔야 됩니다. 좀 길고 이제 복잡하게 좀 설명드린 것 같지만 한 번이 어렵지 좀 해보시고 나면 별거 아니라는 거 알게 되실 거예요. 앞으로도 저의 노하우와 인맥을 총동원해서 여러분들에게 합리적으로 구매하는 방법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해주시고 다음 컨텐츠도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